국민 여러분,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입니다. 오늘은 김박 본 좀 따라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월 칠일 날 조선일보를 보고 저는 울고 또 울었습니다. 팔월 칠일자 에이 이십칠 면입니다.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. 육이오 때 알거지 어린이였던 김박. 미군의 원조가 없었더라면 여덟 식구가 다 굶어 죽을 뻔했던 김박. 그 김박 알거지가 십 층 건물을 세운 부자가 됐으나 문재인이 나라를 거덜내는 꼴을 보다 못해 애국활동을 후원하였다는 김박의 이야기를 읽고 또 읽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. 이승만 박사 트루만 대통령 동상을 만들어 놨으나 무려 칠 년간 세우지 못하게 해서 끼고 있다가 드디어 경상북도 도지사의 허락을 받아 세웠습니다. 경상북도 칠곡군 다부동 견적지에 세웠습니다. 이 두 분의 동상을 세웠다는 이야기를 읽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. 수많은 애국자들의 희생을 디디고 부자가 된 분들에게 한마디 합니다. 여러분들은 누구 때문에 부자가 됐습니까? 나라가 공산화돼도 부자가 됐습니까? 공산화를 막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알부자가 됐습니다. 십 대 강국이 되었으니 대한민국의 부자가 아주 많습니다. 그러나 애국활동에 일전 한 푼 안 주는 부자가 거의 대부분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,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김박 회장의 뻔 좀 따세요! 누구 덕분에 돈 벌었어? 이승만, 박정희, 트루만 없이만 돈 벌 수 있었냐고! 알거지가 됐을 거야. 모두 다. 살려줬잖아. 그런데도 애국활동에 한 푼 안 써. 한 푼 후원 안 해. 돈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합니다. 제발 뻔 좀 따세요. 김박 뻔 좀 따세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여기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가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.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. 오늘은 김박 뻔 좀 따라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이 내용 많이 퍼뜨려서 돈 있는 분들이 행동하는 애국자가 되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